삼십삼 과 돼지고기만 아니면 뭐든지 괜찮아요. 대화 일.
이번 회식은 공장 앞 고깃집에서 해요.
다음 주 금요일 맞지요?
네. 수피카 씨는 회식 자리에 많이 가봤어요?
아니요. 두 번밖에 안 가봤어요. 인디카 씨는 처음이에요?
네. 회식에 가면 보통 뭘 해요?
같이 밥도 먹고 술도 마시고 노래방에도 가요. 그러면서 사람들과 친해지게 돼요. 대화 이.
오늘 회식은 삼겹살 집에서 해요. 반장님이 한턱 내실 거예요. 음, 그래요? 장소를 바꿀 수는 없을까요? 이미 정해서 안 될 거예요. 왜요? 저는 무슬림이라서 돼지고기를 못 먹어요. 그렇군요. 제가 반장님께 이야기해 볼게요. 그럼 뭐가 좋아요? 돼지고기만 아니면 뭐든지 괜찮아요.